안녕하세요. 바디엑스 트레이너 백동구입니다. 오늘 파주에 위치한 바디엑스 쇼룸에서 인사드립니다. CM6가 정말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또 새롭게 출시가 되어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보시면 이런 양쪽에 풀리 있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오늘 풀리가 상하로 지금 보시면 회전이 되기 때문에 가동 범위를 내가 어느 곳에서 잡아도 자유롭게 케이블에 걸리거나 이탈되는 경우 없이 운동이 가능하십니다. 좌우 180도 뿐만 아니라 정말 특별하게도 상하 90도까지도 각도의 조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제가 한 180 정도 됩니다. 184 정도 되는데 가동 범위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ulley arm의 각도를 안쪽으로 쭉 모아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각도가 어마어마하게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 각도면 저 같은 신장을 가진 분들도 충분히 lat pulldown의 가동 범위가 아마 나오고도 남으실 거예요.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동 범위가 충분히 나오는 게 아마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lat pulldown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고중량으로 한번 lat pulldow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중량이 적기 때문에 제가 knee holder를 하지 않고 운동을 했었는데, 고중량 하실 때는 꼭 이 knee holder를 체결을 하시고 또 lock pin으로 한 번 더 이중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보셨다시피 중간 빈을 이용해서 양쪽에 케이블을 연결해서 한 곳으로 힘을 집중하면 고객님들이 설정하신 무게 그대로 100%로 체감을 하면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 운동을 하고, 근데 물론 가족분들이나 회원분들이 또 신장이 다 다르시잖아요. 그럴 때 또 양쪽에 있는 lock pin만 조정을 하셔서 그대로 각도만 조절해 주시는 거예요. attachment만 바로 로프만 껴서 유지해서도 또 바로 운동이 가능하세요. 이번엔 케이블 핸들을 걸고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 한번 조정해 놓은 상태에서 케이블 lat pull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운동하시고, 난 가동 범위를 더 한번 확장해서 또 한번 하고 싶다 하시면 이런 식으로 쭉 벌려셔서 한 번 더 최대로 확장하셔서 하셔도 이렇게 상단에서 pulley arm의 각도라든지 가동 범위를 변경해 보면서 운동을 해봤고요. 다음에는 풀리의 위치를 중앙 쪽으로 위치해서 또 어떤 운동들이 가능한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최대 넓이로 가동 범위를 가져가면서 내 몸의 이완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가동 범위를 좌우 180도 벌어지는 이 기능만으로도 충분히 확보가 가능하십니다. pulley arm을 양쪽으로 최대로 벌렸을 때 과연 길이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제가 한번 직접 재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2m 14 확장된 거리를 확인하실 수 있으셨어요. 그리고 최대로 축소했을 때도 케이블을 좁혀서 운동이 가능하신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25, 26, 예, 안쪽으로 모으셔서 운동이 가능하신 거고, 자, 이번에 제가 케이블로 한번 미들 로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미들 로우 하기에는 지금 위치가 많이 높죠. 이럴 때도 그냥 각도만 낮춰주시면 돼요. 조정하셔서 그래도 높다 그러면 한 번 더 편하게 락핀만 조정하셔가지고 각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잡고 각도를 어깨 너비 정도로 조정을 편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내 어깨 정도 높이로 맞춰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또 변형해서 응용하셔서 운동이 가능하십니다. 보편적인 머신들의 방향으로 각도로 한번 설정을 해놓고 크로스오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 각도로 하면 여기선 절대 가동 범위가 나오시지 않으시겠죠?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러면 내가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까지 이렇게 나와 주셔야 돼요. 그럼 앞 공간도 최소 2에서 2.5m의 공간이 더 필요하신 겁니다. 근데 CM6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pulley arm의 각도만 180도로 확장을 해주시면, 자, 이 상태에서 한 걸음만 나오셔도 벌써 저는 가동 범위가 확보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플라이까지도 운동이 다 가능하세요. 크로스오버도 마찬가지시고. 보통 운동하시는 분들은 머신에 맞춰서 운동을 하시지만 CM6 같은 경우는 이 pulley arm의 기능을 가지고 각각의 개인분들이 본인의 가동 범위, 그리고 본인의 근력, 그리고 사용하시는 공간에 맞춰서 조정을 해서 직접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은 풀리의 위치를 최하단으로 낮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뒤쪽에 거치되어 있는 로우 발판을 거치대를 앞쪽으로 이동해서 장착을 해 놨고요. 그리고 숏 바도 한번 미리 체결을 해 놓았습니다. 락핀만 그대로 뽑으셔서 높이를 세팅을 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정말 편하게 운동이 세팅이 바로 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운동 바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 Pulley arm의 각도만 올려주시면 앉으신 상태에서 바로 또 로우 운동이 가능하세요. 이번에는 pulley arm의 각도를 한번 최하로, 제일 낮은 곳으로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보신 것처럼 정말 각 높이마다 그리고 각도마다 그리고 가동 범위마다 별도의 정말 반복적이고 불필요한 동작들 없이 pulley arm의 락핀만 이용해서 좌우를 넓게 혹은 정말 축소해서 최소로 축소하고 최대로 이완시켜서 운동이 가능하신 거고, 풀리를 계속해서 무거운 풀리를 두 손으로 들었다 내렸다 올렸다 할 필요 없이 풀리의 상하 각도만으로도 편리하게 락핀만 사용하셔서 단 몇 초 만에 본인들에 맞는 운동 각도 그리고 가동 범위를 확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제가 케이블과 프리 웨이트를 응용해서 같이 할 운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attachment 정리되어 있는 J컵을 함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ttachment 정리되어 있는 중량봉을 가지고 J컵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풀리보다도 더 pulley arm의 각도를 최하단으로 지금 낮췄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케이블 핸들을 연결해서 지금 위에 보시는 J컵 위에 있는 중량봉에 연결을 해서 벤치프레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세팅을 해 놓으시고, 그리고 그냥 쭉 편하게 당기셔서 걸어만 주시면 돼요. 블록을 이용한 벤치프레스 운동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변형을 제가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동 범위가 스쿼트의 가동 범위 나올 정도로만 각도에 변화를 주시고, 케이블을 그냥 쭉 당기셔서 걸어주시고, 자, 한번 스쿼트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각을 너무 많이 세워가지고 저의 가동 범위가 지금 나오지가 않습니다. 가동 범위를 pulley arm의 각도를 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번에 과연 가동 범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에 있는 케이블이 동일하게 당겨주기 때문에 마치 스미스 바를 가지고 스쿼트 하는 것처럼 안정적이고 안전하게 운동이 되는 느낌입니다. 이번에는 pulley arm에 바디엑스 나오는 BX11의 케이블 키트를 한번 연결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시티드 로우 할 때 썼던 이 발판 거치대, 예, 이 발판 거치대가 뒤쪽 보시면 벤치의 뒤쪽 후면을 단단하게 받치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판 없이 블럭을 이용해서 CM6의 블럭을 이용해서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는 레그 컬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CM6의 pulley arm에 대해서 보셨던 것처럼 pulley arm의 최대 확대, 그리고 축소, 그리고 90도에 움직이는 각도 조절을 통해서 정말 다양한 운동들을 각 부위마다 세세하고 정확하게 정밀하게 운동할 수 있는 걸 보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편리하게 빠르게 무거운 풀리를 들었다 내렸다 할 필요 없이 pulley arm에 있는 각도 조절 두 가지 상하 좌우의 이 락 핀 하나만 가지고도 정말 빠른 시간에 운동을 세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운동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그 최소한의 시간마저도 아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좁은 공간에서 또 확장하면서 넓은 가동 범위까지 가져올 수 있는 이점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 보시면 pulley arm의 이런 특별한 기능이 아마 정말 체감적으로 확 와닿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CM6의 각도 조절, 상하, 좌우 180도, 90도의 조절이 가능한 pulley arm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부분이 더 있으시면 아래 보이시는 메일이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담원분께서 친절하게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바디엑스의 더 좋은 제품과 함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디엑스 트레이너 백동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